첫 번째는 돼지띠. 을사년이 상충이 되는 그런 해입니다. 갈등이 생겨날 때 그때그때 해결해야 돼요. 두 번째는 토끼띠예요. 구설수가 따라드는 그런 형국입니다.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사람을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. 세 번째는 양띠예요. 사고수가 있을 수 있으니 매사에 주의를 살피면서 생활해야 하고요. 어떤 일이든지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자존심을 내려놓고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셔야 됩니다. 기운을 잘 활용하고 대비한다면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삼재라고 해서 모든 일이 불운으로 가득 차는 것은 아니에요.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로 임하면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건강을 잘 돌보고 중요한 결정을 신중히 내리시고 금전관리를 철저히 한다면 삼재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.